안녕하세요, 햄이에요. 오늘은 뽀송핑 피규어를 구경해 볼 거예요. 일단 뜯어볼게요. 이거 잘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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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려. 안 잘려. 왜 안 잘려? 왜 안 잘려? 왜 안 잘려? 빨리 잘려! 빨리 잘려! 잘려, 빨리! 빨리 잘려! 잘려야지. 엄마가 도와줬어요. 안 나오, 안 나오니? 귀염아? 이 귀여운 녀석아. 좀 나와줄래? 나와. 안 나오니? 안 나오니? 안 나오니? 이 귀여운, 이 귀여운 애가? 일단 신발 벗겨야 되구나. 이거 어떡해. 아니, 이렇게 하면 되구나. 이거 안 빠진 거네. 이 때문에 막힌 거 뭐야. 뽀송핑 피규어. 어, 왜 옷을 끼워보고 싶었으니까 일단 먼저 끼워볼까? 안 들어가는 건가? 들어가는 건가? 들어갔다. 유? 귀여워. 뽀송핑 피규어에 옷을 입히고 신발 신겼습니다. 근데 안 들어가네.